선생님이 길운명리에 들어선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우리가 서로 귀한 인연으로 만나 천복의 문이 열렸다는 것을요. 이제 고생은 끝났습니다. 황금대운에 올라탈 일만 남았습니다. 다가오는 병오년은 선생님의 세상이 될 겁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병신생 원숭이띠 어르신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운세는 정신정돈 유대 재배치 신규 시작 대비 동시 일어나는 의미 깊은 시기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재치 뛰어나고 현명하며 상황 신속 파악 능력 있는 띠입니다. 눈치 빠르고 감각 예리 변화 민감 반응하며 신규 흐름 읽어내는 재능 있는 분들 많습니다. 특히 병신생은 불활발 에너지와 금 날카로운 판단력 공존에 말솜씨 좋고 상황평가 빠르며 위기와도 현명 빠져나가는 능력 갖춘 분들 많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 화염 에너지 강 작용해로 병신생 원숭이띠 활력 많았으나 정서 소모도 많았던 해입니다. 다수 타인 유대 속 사고 복잡해지고 예상 변화로 내면 바쁘게 동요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종 기간 십이월 무자월은 수장 에너지 크게 유입으로 흩어진 내면 에너지 여유 정돈하고 내년 에너지 바로 세우는 흐름 만듭니다. 무자월 잔잔 수장 에너지 병신생 예민 감각 차분 진정시키고 지난 시간 쌓인 정신 피로 정돈돼 큰 도움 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망 하나씩 댓글에 적어주시면 매일 기원 올리겠습니다. 원숭이띠 머리 빠르고 관찰력 뛰어나 항상 앞서가는 성향 가집니다. 타인 이상 상황 신속 파악 논리정돈 능력 있어 주변 의지 사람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내면 말 못한 부담 쌓일 때 많고 타인 유대 속 미묘 정서 피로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십이월 무자월 병신생 어르신들 장기 쌓아둔 숨김 내면 짐 내려놓고 자아 집중하며 다시 자아 정돈할 시간 줍니다. 이 시기 혼자 시간 증가하거나 고요 공간 찾고 싶어지는 흐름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시간 어르신 필수 회복 시간입니다. 지난 연중 회상하며 내면 우선순위 재정리하고 정말 중요 사람, 일 목표 무엇인지 명확 느끼게 되는 기간입니다. 가정운은 여유 안정 흐름입니다. 병신생 원숭이띠 속마음 포근하나 표현 빠르지 않고 행동 가족 챙기는 분들 많습니다. 십이월 가족 오해 풀리고 포근 소통 이어지며 가족 어르신 의지 분위기 자연 만듭니다. 자녀 유대 서로 내면 확인 소통 가능해지고 손주 세대 밝고 안락 에너지 이어집니다.
가족 내 어르신 역할 더욱 단단 자리하고 그간 가족 탓 내면 쓰였던 문제 자연 해결 흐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더 깊은 정돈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 타인 유대현명 이어가는 능력 있으나 그만큼 어르신 기대 사람 많아 피로 쌓일 때 있습니다. 무자월 수장 에너지 이런 유대 차분 정돈 힘가지 어르신 힘들게 한 인연 부담 주는 사람들 자연 거리 생기고 선한 내면 어르신 바라보는 사람들 더욱 가까워지는 흐름입니다. 강제 유대 유지 필요 없으며 떠날 유대 자연 멀어지고 남을 유대 확실 남는 기간입니다. 이 유대 정돈 내년 행운 불러오는 중요 과정입니다. 재물운은 안정 내 회복 에너지 유입됩니다. 병신생 원숭이띠 원래 돈 흐름 잘 읽고 지출 조절 능력 좋습니다. 하지만 올해 갑작 나갈 돈 생기거나 예상 비용 증가일 있었을 가능성 큽니다. 십이월 무자월 이런 지출 흐름 잠잠해지고 재정 안정됩니다. 특히 문서 계약 서류 정돈 연말 결산 보험 확인 등 금전 관련 모든 정돈 이번 기간 하면 큰 이득 따릅니다. 병신생 금 에너지 살려 소실수 놓치지 않고 정확 마무리할 수 있는 시기이니 반드시 금전 작업 이 시기 처리 좋습니다. 건강은 내면 안정되면 신체 자연 가벼워지는 흐름입니다. 병신생 머리 회전 빠르고 사고 많아 내면 불안하면 불면 두통 나타나는 경우 많습니다. 십이월 수장 에너지 내면 차분해지고 감정 떨림 줄어들며 신체 피로 서서히 풀립니다. 다만 겨울 차가움 탓 관절 요추 손발 냉증 나타날 수 있으므로 온열 음식 수면 스트레칭 통해 체온 관리 철저히 하세요. 게다가 내면 편한 활동 병신생 에너지 안정시키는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일과 사업에서는 신규 시도보다는 기존 흐름 차분 정돈 복 부르는 기간입니다. 원숭이띠 본래 아이디어 많고 기회 포착 재능 뛰어나 신규 제안 기회 들어오면 내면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십이월 무자월 움직이지 말고 정돈하라 에너지 강 시기이니 서두른 선택 부담 될 수 있습니다. 문서 계약 관련 일 철저 검토 필요하며 급 결정 실수 생길 수 있습니다. 대신 올해 해온 일 깔끔 정돈하고 내년 기회 대비 집중하면 내년 초대 흐름 들어옵니다. 종합 천구백오십육 년 병신생 원숭이띠에게 십이월 무자월 내면 정돈하고 살 방향 다시 잡는 매우 중요 기간입니다. 내면 고요 속 신규길 열리고 감정 유대 금전일 흐름 모두 정돈되며 내년 좋은 운 맞이 준비 자연 이루어집니다.
을사년의 마무리 기간을 포근하게 잘 정돈하면 다가올 해의 행운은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올해 마음의 고단함과 동요의 순간이 있었겠지만 마지막 기간을 안정되게 마무리하려는 그 의지 자체가 이미 행운을 불러 모으는 씨앗입니다. 무턱대고 마무리를 강조하는 게 아니라 올해의 에너지를 깨끗이 청소해야 내년의 긍정 에너지가 틈새 없이 스며들기 때문입니다. 심정을 약간만 풀어주고 가정을 정돈하며 인연을 온화하게 재배치하면 내년에는 밝은 기회와 풍부한 재정, 따뜻한 유대가 자연히 어르신 곁으로 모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행운의 문턱입니다. 그럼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되시길. 감사합니다.